그룹 아이브가 2025 MAMA 어워즈 Favorite Global Performance를 수상했다. 28일 홍콩 카이탁 스타디움에서 2025 MAMA 어워즈, 이하 MAMA 어워즈가 열렸다. 26년 동안 이어져온 K-팝 대표 시상식 MAMA 어워즈는 올해 배우 박보검과 김혜수가 각각 첫째 날과 둘째 날 호스트로 나선 가운데 28일과 29일에 걸쳐 진행된다. 하지만 지난 26일 홍콩 북부 타이포 구역의 32층짜리 주거용 고층 아파트 단지인 왕푸코트에서 대형 화재가 나면서 행사에 비상이 걸렸다. 이에 MAMA 어워즈는 함께 슬픔을 나누며 추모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고 피해자 지원을 위해 기부로 힘을 보태고자 한다며 화려한 연출보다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전반적인 무대 구성과 진행에 신중을 기하기로 했다. Favorite Global Performance 시상을 위해 등장한 배우 이준혁은 지금 이 자리에 오기 전에도 이 순간에도 홍콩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의 응원과 위로가 전달되길 바란다며 깊은 애도를 전했다. Favorite Global Performance를 수상한 아이브는 멋있는 상을 받게 해주신 다이브에게 감사를 전하고 싶다. 응원 덕분에 항상 성장할 수 있다는 걸 잊지 않겠다. 최근에 홍콩에서 일어난 안타까운 사고에 대해 깊은 위로와 애도를 전하고 싶다. 피해보신 모든 분들의 빠른 회복과 평온을 바라겠다고 전했다. 아이브는 MAMA 어워즈에 앞서 최근 홍콩에서 대형 화재 사고가 발생해 많은 분들이 큰 피해를 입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고 깊은 슬픔과 아픔을 느끼고 있다며 50만 홍콩 달러를 기부했다.